저는 제 방에 누워 있었어요. 뱃속에 간질간질한 느낌이 들고 머릿속에 억누를 수 없는 욕망이 맴돌았죠. 네, 제대로 들으신 거예요. 저는 남자의 따뜻한 품이 그리웠어요. 그런 생각만 해도 장난기 어린 상상이 떠오르는 그런 거요. 여러분도 저처럼 장난스럽고 짜릿한 선택을 하시겠죠. 그래서 용기와 약간의 미치광이 같은 충동에 이끌려 제가 그렇게 원하던 걸 쫓아가기로 결심했어요. 그리고 제 시선이 향한 곳은 어디일까요? 맞춰보세요. 바로 제 조카예요. 그래서 저는 방 안에서 장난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제 조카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가 뭐 하고 있었냐고요? 곧 알게 될 거예요. 저는 조카의 어깨를 살짝 건드려 잠을 깨웠어요. 눈을 뜨자마자 밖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고 말하며 확인해 보라고 했죠. 물론 그건 그냥 핑계였어요. 그를 일어나게 하려는 거였으니까요. 제 작은 계략이 완벽하게 먹혔어요. 그는 아직 잠이 덜 깬 채로 인상을 쓰며 일어났고 저는 장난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그를 지켜봤어요. 그는 조심스럽게 일어나서 소리를 내지 않으려고 애쓰며 방을 나섰어요. 마치 금단의 영역을 밟는 것처럼요. 그리고 실제로도 그랬죠. 그는 재빨리 방을 나섰고 그 모습이 마치 연극 같았어요. 어두운 복도에서 눈을 깜박이며 문 쪽으로 향했죠. 마치 무언가 아니면 누군가를 찾는 듯 했어요. 저는 밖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는 핑계로 그를 깨웠어요. 하지만 그건 그냥 핑계일 뿐이었죠. 그리고 완벽하게 성공했어요. 그는 복도를 걸으며 마치 영화 주인공처럼 보였어요. 맨발로 바닥을 살짝 스치며 소리를 내지 않으려고 애쓰는 그의 발걸음. 각 걸음이 밤의 고요를 이기는 작은 승리처럼 느껴졌어요. 그는 마치 영웅이 된 기분이었을 거예요. 비록 그냥 밖을 확인하러 가는 거였지만요. 제 조카는 창문을 통해 살짝 엿보며 주변을 확인했어요. 마치 자신이 뭘 찾는지조차 모르는 듯한 표정으로요. 그는 약간 혼란스러운 얼굴로 돌아와서 밖에는 이상한 게 없다고 말했어요. 잠시 침묵 후에 화장실에 가겠다고 했죠.
저는 그 틈을 타서 방불을 켜고 침대 가장자리에 앉았어요. 머릿속에 온갖 생각이 스쳤죠. 다음 단계를 밟아야 할까? 그는 나와 같은 감정을 느끼는 걸까? 아니면 내 머릿속에서만 그런 걸까? 저는 침대에 누워 한숨을 쉬며 이 장난을 계속할지 아니면 그냥 두고 볼지 고민했어요. 하지만 결정을 내리기 전에 화장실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어요. 아주 작은 속삭임 같은 소리요. 저는 조용히 침대에서 일어나 화장실 문 앞으로 다가갔어요. 제 조카가 안에 뭐 하는지 궁금했죠. 혹시 안 좋은 짓을 하는 건 아닐까? 제 호르몬이 너무 들떠 있어서 머릿속이 위험한 상상으로 가득 찼어요. 하지만 침착하려고 애쓰며 그냥 제 착각이라고 스스로를 설득했어요. 저는 그에게 사생활을 주기로 하고 다시 침대로 돌아와 이불 속에 파묻혔어요. 그런 상상을 쫓아내려고 애썼죠. 몇 분이 영원처럼 느껴졌어요. 그러다 화장실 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고 제 조카가 나왔어요. 저는 최대한 평정을 유지하려고 애썼어요. 이제 잠이 안 와. 저는 억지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아침 먹을 때까지 같이 있어줄래? 제 조카는 미소를 지으며 동의했어요. 우리는 함께 부엌으로 갔죠. 아침을 준비하면서 제 호르몬을 진정시키려고 애썼어요. 하지만 긴장감이 너무 강해서 심장이 평소보다 빨리 뛰었어요. 다른 생각으로 집중하려고 필사적으로 노력했죠. 아침을 먹은 후 우리는 테이블에 앉아 이것저것 이야기를 나눴어요. 대화를 가볍게 유지하려고 했지만 제 호르몬이 여전히 미쳐 날뛰었어요. 제 조카가 미소 지을 때마다 뱃속이 간질간질했죠. 지금까지 숨겨둔 한 가지 비밀이 있어요. 그게 제 잠을 빼앗아 가는 거예요. 제가 한 일이 옳았는지 밤마다 자문하죠. 제 조카는 저에게 집착했어요. 항상 더 많은 걸 원했죠. 제가 줄 수 없는 거요. 그리고 제일 나쁜 건 그는 저를 이모로 보지 않았어요. 청소년기부터 그의 시선이 느껴졌어요. 갈망으로 가득 찬 시선이요. 미소나 친절한 행동 뒤에 숨겨진 의미가 있었죠. 그냥 남자애들의 그런 거라고 무시하려 했지만 함께 있을 때마다 그의 시선이 느껴졌어요.
이제 생각해보니 그날 아침에 그렇게 기꺼이 따라온 이유가 그 때문이었을 거예요. 아침밥 때문이 아니라 나와 단둘이 있고 싶은 욕망 때문이었죠. 나를 가까이 두고 싶어서요. 잠시라도. 대화를 나누면서 그의 시선이 자꾸 제게 머물렀어요. 단순한 말 너머를 찾는 듯 했죠. 저는 침착하려 애썼지만 각 문장에 숨겨진 뉘앙스가 느껴졌어요. 그 감정을 떨칠 수 없었어요. 제 조카가 저를 이모가 아닌 다른 무언가로 본다는 확신이요. 저는 존중 때문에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게 제 원칙이었죠. 그의 시선, 암시, 부적절한 제스처에도 불구하고 거리를 유지하며 무시하려 했어요. 하지만 이제 상황이 달라졌어요. 제 삶에서 남자의 품이 그리운 순간이었죠. 나를 살아있게 해줄 누군가요? 그리고 그 순간 곁에 있던 유일한 사람이 제 조카였어요. 그 생각을 억누르려 했어요. 미친 짓이라고 설득하려 했죠. 하지만 부정할 수 없었어요. 그에 대한 끌림을. 조금 재미 보는 게 뭐 어때요? 어차피 그도 나와 같은 걸 원하잖아요. 제게는 아무 문제 없어요. 적어도 스스로 그렇게 설득하려 했죠. 저는 놀랄 만큼 결의에 차서 제 조카에게 다가갔어요. 왜 재미를 추구하는데 죄책감을 느껴야 해요? 그날 제 남편은 집에 없었어요. 그 부재가 완벽한 기회였죠. 제 조카와 나 사이에서 일어나는 걸 탐험할 기회요. 그 순간 저는 그냥 순간을 즐기고 싶었어요. 어차피 남편은 모를 거예요. 제 조카와 나만의 모험, 우리 둘만의 비밀이에요. 불장난인 건 알았지만요. 저는 그에게 제안을 했어요. 우리 둘만의 비밀 모험을요. 아무도 모르게요. 우리 사이에서 일어나는 건 우리만 아는 걸로요. 침묵의 약속요. 그는 망설이지 않았어요. 고개를 끄덕이며 긴장과 욕망이 섞인 표정을 지었어요. 그 순간 저는 확신했어요. 그도 나와 똑같은 걸 원한다는 거요. 우리는 위험을 알았어요. 모든 규칙을 깨고 사회의 한계를 도전하는 거요. 훨씬 더 큰 걸 걸고요. 하지만 그 순간엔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았어요. 그냥 우리 둘뿐이었죠. 금단의 강렬함에 빠져 공유하는 열정의 불꽃을 즐기며 그 비밀을 꺼뜨리고 싶지 않았어요. 의도를 명확히 하고 비밀을 유지하기로 합의한 후 우리는 순간에 몸을 맡겼어요. 그때는 남편도 이게 옳은지도 중요하지 않았어요. 오직 지금 여기 우리를 휘감는 열정뿐이었어요.
우리는 완전히 서로에게 빠졌어요. 그 순간엔 후회나 의심이 설 자리가 없었어요. 오직 갈망과 함께 있어야 할 필요성뿐이었어요. 우리는 미지의 영역으로 모험을 떠났어요. 도덕적 한계를 탐험하며요. 하지만 그 속에서 전에 없던 해방을 찾았어요. 마치 오랜 제약과 기대에서 벗어난 듯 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흐름에 몸을 맡겼어요. 결과는 상관없이요. 왜냐하면 그 순간 우리가 원한 건 재미와 서로의 곁뿐이었으니까요. 그건 환상적인 밤이었어요. 숨이 턱 막히고 더 살아있음을 느끼게 해주는 그런 밤요. 오랜만에 그런 아드레날린을 느꼈어요. 한계에 서서 순간이 이끄는 미지의 고드로요. 그리고 제일 좋은 건 남편이 그 밤 우리 사이에 일어난 걸 전혀 모른다는 거예요. 우리는 만남을 비밀로 지켰어요. 원치 않는 시선으로부터 보호하며요. 이게 일어난 지 일주일밖에 안 됐어요. 남편은 아무 의심도 안 해요. 우리는 비밀을 숨기고 있어요. 제 조카와 나만요. 하지만 평온한 겉모습에도 불구하고 그 경험을 다시 하고 싶은 욕망이 나를 갉아먹어요. 그러나 이제 상황이 복잡해졌어요. 남편이 집에 돌아왔고 집에 혼자 있는 적이 없어요. 다시 열정에 빠지고 싶은 유혹이 강하지만 발각될 위험도 알아요. 함께 시간을 보내면 우리를 드러낼 수 있고 제 결혼 생활을 위태롭게 할 수 있어요. 제 조카와 다시 하고 싶은 마음이 들지만 모두를 위해 유혹을 참아야 해요. 제 조카가 카카오톡으로 메시지를 보내기 시작했어요. 다시 함께하고 싶다고요. 그의 집요함이 유혹적이지만 발각될 수 없어요. 남편이 볼 수 있다고 말하며 메시지 그만 보내라고 했어요. 그의 알림이 울릴 때마다 유혹이 다시 문을 두드려요. 네라고 말하고 그걸 한 번 더 재현하고 싶은 충동요. 하지만 그와 함께 차가운 전율이 등을 타고 흘러요. 각 메시지의 위험을 상기시키며요. 그의 메시지를 거부하고 싶지 않지만 그게 옳아요. 발각될 위험을 감수할 수 없어요. 그래서 그만 연락하라고 애원했어요. 우리 둘에게 최선은 잠시 떨어져 있는 거라고요. 제 애원에도 불구하고 그의 집요함은 줄지 않아요. 매일 그의 메시지가 와요. 나와 다시 하고 싶은 욕망을 표현하며요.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여러분께 물어봐요. 제 조카와의 모험이 잘못된 건가요? 남편에게 불충실한 건 알지만 그게 중요할까요? 결국엔 그냥 모험일 뿐 아니에요? 저는 확신해요. 우리 모두 약한 순간을 겪었을 거예요. 욕망에 져서 결과 생각 없이 유혹에 빠진 순간이요. 누구나 그런 경험 있지 않나요? 그래도 궁금해요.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굴복한 걸 비난하나요? 남편을 배신한 걸 탓하나요? 제가 한 일이 많은 사람에게 의심스럽다는 건 알아요. 하지만 저도 인간이에요. 감정과 욕망, 결핍을 가진 누구나 그렇듯이요. 제 행위를 정당화하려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영원한 죄책감을 지고 싶지도 않아요. 그래서 진심으로 물어봐요. 제가 잘못했다고 생각하세요? 아니면 그냥 제 인간성의 표현일 뿐인가요? 여러분의 생각을 듣고 싶어요. 댓글 남겨주세요.